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수학 일 육백팔십칠 번 문제. 자, 치환하기 전에 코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x부터 변환해야겠죠? 코사인이 이분의 파이를 만나면 사인 x와 절대값이 같고 이분의 파이가 여기 x를 예각 취급해서 더하면 이 사분면, 올사 탄코 이 사분면은 사인만 플러스, 코사인의 부호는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자, 이제 사인 x를 t로 치환하고 유리함수의 최대 최소로 문제를 풀어요. 이때 t의 범위는 사인 x의 최대 최소 범위죠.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 유리함수의 개형을 알기 위해서 표준형으로 고쳐요. 자, 분자 마이너스 이티를 분모 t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의 몫과 나머지인데 몫은 이렇게 t의 계수비, 나머지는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되죠. 점근선만 이용해서 그려요. T는 마이너스 이, y는 마이너스 이. 분자가 플러스니까 일, 삼 영역에 이렇게 그려지죠. T가 정의되어 있는 구간만 표현하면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보다는 오른쪽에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는 이런 개형이에요. 최대값은 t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고 최소값은 t에 일을 대입했을 때죠. 대입은 이 식에다 할까요? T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일분의 이, 이가 최대값. T에 일을 대입했을 때 삼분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최소값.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삼분의 육에서 삼분의 이 빼면 삼분의 사.